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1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골로새는 에베소 동쪽에 있는 도시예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2년이나 체류한 적이 있는데 그때 바울에게서 복음을 들은 에바브라가 개척한 교회예요. 골로새서는 에베소서와 쌍둥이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다 같이 옥중서신이고요. 기록한 시기도 비슷하고요. 편지의 내용도 비슷합니다. 주제도 둘 다 교회에 관한 것입니다. 단지 에베소서가 몸으로서의 교회에 초점을 두어서 너희에게 관심이 많다면 골로새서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에 더 관심이 많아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읽을 때에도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3장과 6장에서 묵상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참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요. 에베소서 3장에서는요, 바울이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내용이라면 6장에서는 성도들에게 자기를 위해서 중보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쌍둥이 서신인 골로새서에서도 바울이 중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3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울의 제자 에바브라가 복음을 전해서 개척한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바울을 사랑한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고 구하노니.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한답니다. 뭐라고 기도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뜻 알기를 구합니다. 9절 뒷부분 보시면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10절 말씀 보시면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자라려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행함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선한 일에 열매를 맺을 때 알게 될 것이에요. 세 번째, 기쁨으로 오래 참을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구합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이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기를 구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의 힘을 따라 능력을 주실 때 그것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12절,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는 것이 바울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성덕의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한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